아, 어머니도 이렇게 사진을 매일 찍어요? 그렇게 예쁠 정도로?
예, 예.
예뻐요? 아, 날 찍는 게 아니라 얘를 찍어야지. 아니, 어머니도 이렇게 소나무 보면 기분 좋아요?
예. 예, 예.
왜 이렇게 매일 찍어요?
그냥 좋았어요. 취미생활, 예.
아, 소나무 가꾸는 게 취미 생활이세요?
예, 예.
아니면 소나무 찍는 게 취미 생활이세요?
찍는 게, <laughs> 예.
찍는 게? 그럼 관리는?
관리는 아저씨가 하고, 예.
아, 소나무 잘 찍어요? 어디 봐봐요. 오, 소나무 자주 찍구나. <laughs>